3월 25일 마가복음 14장 53절부터 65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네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무리들에게 잡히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서기관들에게 신문 받으셨습니다. 이러한 장면을 통해 깨닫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첫째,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신문하여도 예수님을 정죄할 증거를 찾지 못하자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고 질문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그니라 하고 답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십니다. 몸을 입고 사람이 되신 분이지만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기억합시다. 둘째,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하셨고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맞으셨습니다. 또 하인들은 예수를 손바닥으로 쳤습니다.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이런 고난을 겪으셔야 했을까요? 그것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분께서 모진 고난을 감수하셨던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존귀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고난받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찬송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입니다. 대제사장들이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고 조롱하듯 물어봤지만 앞서 보았듯 예수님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비록 영광스러움을 벗어버리고 낮고 낮은 땅에 육신을 입고 내려오셨지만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하시고 얼굴을 맞으셨지만 심지어 고통스런 십자가를 친히 지셨지만 결국 구원 역사를 이루시고 모든 만물에게서 찬송을 받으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알게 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분이시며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이렇게 놀라우신 예수님을 날마다 찬송하기를 바랍니다.